안녕하십니까. 고산도시개발 이창용 상무입니다. 오늘은 어, 서울에서 타단지들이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떤 건설사들이 용적률 얼마 정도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먼저 보실 부분은 이제 이촌동 현대 아파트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용산구 이촌동에 있고, 그 다음에 세대수 증가형으로 수평 더하기 별동 증축의 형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육백삼십오 세대에서 리모델링 이후에, 어, 약 칠백오십 세대로 증가가 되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특이한, 특, 특이한 점을 좀 보면 기존 용적률이 이제 이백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내부에서 고민들이 좀 많으셨어요. 이거를 어, 리모델링으로 갈 것인가 또는 재건축을 진행하는 게 맞는지 여부를 가지고 상당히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셨었는데, 이제 어떤 문제들이 있었냐면 재건축으로 진행하게 됐을 때는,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임대 아파트가 들어오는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를 집어넣고 진행했을 때 사업성이 안 나온다는 것을 깨닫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천 년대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이 된 것이 이천사 년도에 설립이 됐는데, 실제 지금 이주는 언제 완료가 됐냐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 돼서야 이주가 다 완료가 되고 이제 공사를 준비하는 단계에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의사결정을 빨리 하느냐 빨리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이제 그 사업에 대한 수익 부분이, 사업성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면 기존의 이백삼십에서 삼백십일 퍼센트로 올라가고 상당히 위치도 좋고 다 좋지만 분담금을 나중에 한번 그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 텐데 분담금이 상당히 높게 나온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집행부도 그렇지만 입주하시는 소유자분들께서도 의사결정에 대한 부분을 빨리빨리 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하는 그런 사례를 좀 남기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그거하고 대비해서 지금 이제 광장동의 상록타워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서울시 광장구 광장동에 있고 똑같이 세대 증가형으로다가 수평 더하기 별동으로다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기존의 이백 세대에서 이백이십구 세대로 스물아홉 세대만 증가해서 진행을 하는 현장이 되겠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를 보면 용적률이 기존 용적률이 삼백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거의 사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현장이 되는데 그 사백 퍼센트짜리 가지고 재건축은 아예 여긴 진행이 될 수가 없는 현장이죠. 여긴 유일하게 답이 리모델링밖에 없는 그런 현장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건축심의가 완료됐는데 리모델링 이후에 오백삼십삼 퍼센트의 용적률을 확보하고 내년에 이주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건축심의가 완료돼 있고 그 다음에 권리변동 계획 총회를 지난 십이월 달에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공사가 현대산업개발이고 브랜드로는 이제 아이파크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조합설립 인가를 했는데 이 년이 채 되지 않아서 권리변동 계획까지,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으로 치면 관리처분을 이 년 내에 끝낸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사업이 굉장히 빠르고 분담금도 처음에 조합 설립할 때하고 이 년이 지났는데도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거의 변화가 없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도리어 일반 분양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분담금이 거꾸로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들도 있다는 것을 좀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릴 때 여기 있는 이제 이촌 현대 아파트하고 그 하단에 있는 광장동 상록타워를 이제 대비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데, 의사결정을 빨리 하고 빨리빨리 진행하는 것이 얼마나 분담금이라든가 사업성을 좋게 만드는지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그 자료를 한번 분담금 자료 같은 걸 가지고 한번 비교해서 한 번 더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현장은 이제 오금동에 있는 아남 아파트이고요. 여기는 어, 서울특별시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세대수 증가형 똑같이 수평 더하기 별동으로 진행을 하고, 기존 세대가 이백구십구 세대인데 리모델링 이후에, 이후에 삼백이십팔 세대로 현재 스물아홉 세대를 늘리, 늘리는 거로다가 계획을 잡아서 이주도 완료를 하셨고, 현재 지금 착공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어, 십이월 달에 조합원 분양까지 완료를 했고, 이번 달에 일반 분양을 이제 준비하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쌍용 플래티넘이라는 브랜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다시피 이제 삼백 세대라고 치면 실제는 사십오 세대 정도를 일반 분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스물아홉 세대만 분양을 해서 가는 전략을 사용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서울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에 걸리게 됐을 때는 분양가를 통제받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체 내에서 아, 임의 분양을 해서 분양가를 시세대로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다는 판단 하에 일반 분양을 스물아홉 세대로 해가지고 올해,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 일월 달에 현재 지금 일반 분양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를 이제 설명드릴 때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 최초의 일반 분양가를 한 삼천만 원대로 잡으셨었어요. 근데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반 분양가는 한 오천이백만 원 정도로 평당 이천만 원 이상 증가된 상태로 일반 분양을 진행하다 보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사업성이 더 좋아진 거죠. 공사비가 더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분양 금액이 더 올라가다 보니까 거꾸로 남는 금액으로 이제 뭐 쓰레기 하, 뭐 하는 이런 처리하는 장치라든가 여러 가지 옵션을 별도로 무상으로 더 넣어주는 이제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부분 조합원님들, 아니 이제 소유주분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처음에 이억이면 뒤에 가면 삼억, 사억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뭐냐면 재건축, 재개발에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길게 끌고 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일단 진행되는 사업도 오 년, 육 년으로 짧지만 공사비 증가되는 속도보다 일반 분양가 증가되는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거꾸로 줄어드는 그런 현장들도 많이 있다는 걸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설명드리는 현장은 이제 청담동의 이제 건영 아파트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 그러니까 뭐 유명한 데죠. 한강변이고 똑같이 세대수 증가형으로 수평 별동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기존이 이백사십 세대에서 이백육십사 세대로 스물네 세대를 증가해서 이제 진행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용적률이 삼백구십칠 퍼센트로 거의 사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뭐냐면 재건축으로 아예 갈 수가 없는 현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리모델링으로도 선택을 해가지고 진행하셨는데, 여기 같은 경우가 리모델링 처음 건축심의에서 오백칠십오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그거를 의결한 부분들을 이제 조건부 의결해서 보고하는 과정에서 조금 줄어들어서 한 오백육십오 후반으로 지금 그 용적률이 확정이 됐는데 지금 완전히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에스건설 자이에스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사백 퍼센트대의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가 훨씬 넘어가는 거의 상업용지에 준하는 그런 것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현재 재건축하는 현장들이 대부분 리모델링으로 돌아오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특이한 그런 사례로 좀 보이고요. 보시면 이제 청담 건영 같은 경우도 오백칠십오 퍼센트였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상록타워도 이제 오백삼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뒤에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잠원동의 훼밀리 같은 경우도 사백삼십 퍼센트로 이제 건축심의가 통과된 그런 이제 사례들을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창원시에서 하게 될 때도 상당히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 진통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뭐냐면 리모델링에 있어서는 용적률에 대한 제한이 없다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리모델링을 진행할 때. 그래서 뭐냐면 향후에, 향후에 지금 이제 서울시 같은 경우도 임대주택을 넣으라든가 용적률을 좀 제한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기 전에 빨리 진행을 해서 실제 리네, 리모델링을 결정하는 부분은 나중에 인허가까지 다 끝난 다음에 진행하는 부분은 이제 앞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빨리 양손에 떡을 잡고 그래서 어떤 것을 먹을지 먼저 결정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업 형태를 결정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뒤에 분담금이 얼마다, 뭐 이자가 얼마다, 재건축하고 비교하면 어떻다, 이런 얘기들을 할 것이 아니라 먼저 빠르게 현재 법체계 내에서 빨리 용적률을 확보해서 사업성을 먼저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어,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나 더 드릴 텐데요. 여기도 보시면 밤섬 현대 같은 경우가 이제 마포구 현석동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삼백구십칠 퍼센트에서 오백오십칠 퍼센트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잠원동 훼밀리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하고 좀 비슷할 수가 있어요. 기존 용적률이 한 이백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사백삼십 퍼센트로 건축 심의를 완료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서는 이제 접수 완료라고 돼 있었는데 지난, 어, 지지난주 정도에 접수가 완료가 된, 그러니까 건축 심의가 완료가 된 현장이 되겠는데, 보면 재건축으로는 도저히 딸 수 없는 그런 용적률들을 확보하면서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어, 오늘 다른 현장에 대한 사례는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